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ETF입니다. 일단 다시 찾아온 월요일인데요. 지금 역대급 태풍이 오고 있는 상황이죠. 모든 분들에게 피해가 없이 무탈하게 지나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평소보다는 더 신경을 쓰시면서 조심스럽게 다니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이번에도 국내 주요 ETF들의 성과들을 정리해보면서 현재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과 성과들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한 주의 마지막이었던 지난 2일이죠. 금요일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주요 ETF들의 성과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먼저 환율의 변동에 대해서는 아쉽게도 또다시 상승을 했는데요. 전날에 비해서는 4.5원이 더 올라갔고요. 따라서 현재 환 노출형 ETF들의 경우에는 연초 이후에 14.54%라는 환율에 대한 상승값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위안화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환율이 반대로 내려가야 하는데 내려가지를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건 시장에 좋은 현상은 아니고요. 따라서 투자자분들은 모니터링을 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주요 ETF들의 성과에 대해서는 지난 금요일에는 목요일에 미국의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다시 반등을 할까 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하지만 또 금요일에 미국의 시장에서는 대표 지수들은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따라서 지난 금요일에 미국은 S&P500 ETF가 마이너스 0.89%가 하락을 했고요. 나스닥 100 ETF도 마이너스 1.33%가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었기 때문에 따라서 오늘 국내장의 흐름은 그다지 좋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기 때문에 약간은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요. 저는 여윳돈에 대해서는 추가 매수를 해보려고 좋은 기회를 엿보면서 한두 주씩 조금 담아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현재 S&P500 ETF는 마이너스 6% 정도 하락해 있고, 나스닥 100 ETF도 마이너스 15%, 미국 FANG플러스 ETF는 마이너스 36%, 그리고 미국 테크 탑10 ETF도 마이너스 17%, 마지막으로 글로벌 브랜드 탑10 ETF도 고점에서 마이너스 17%가 하락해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테마 ETF를 살펴보면 일단 국내 반도체 테마 ETF들은 전부 다 하락을 했고요. 반면에 필라델피아 반도체와 중국의 반도체 ETF는 그래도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지난 금요일에 미국의 시장에서는 또다시 글로벌 반도체 테마 ETF들이 다시 아래쪽으로 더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었고요. 미국이 중국에게 반도체 수출을 제재를 하면서 잠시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역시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저가 매수의 좋은 기회가 다시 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럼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현재 국내 반도체 ETF들은 마이너스 33에서 35% 정도 하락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글로벌 반도체 ETF들은 마이너스 25에서 26%, 그리고 중국의 반도체 ETF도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29%가 하락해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미래자동차와 관련된 국내 ETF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국내에 투자를 하는 ETF들은 모두 상승을 했고요. 반대로 중국이나 글로벌에 투자를 하는 ETF들은 모두 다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금요일에 미국의 시장에서는 글로벌 2차전지 ETF와 자율주행 ETF가 정규장과 함께 시간의 장까지 합쳐서 그래도 다시 반등을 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줬었고요. 반면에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의 ETF는 혼자만 아쉽게도 계속 내려가는 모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럼 현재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국내 2차전지를 대표하고 있는 타이거 2차전지 테마 ETF가 마이너스 22% 내려가 있고요. 중국을 대표하고 있는 차이나 전기차 ETF도 마이너스 29%, 그리고 글로벌 2차전지 ETF는 마이너스 15%, 글로벌 자율주행 테마의 ETF도 마이너스 17%, 마지막으로 미국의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의 ETF 역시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33%가 내려가 있습니다. 다음은 메타버스와 클라우드, 사이버 보안, 그리고 혼합 테마와 관련된 국내 ETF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메타버스 테마 ETF들하고 글로벌 BBIG ETF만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금요일에 미국의 시장에서는 역시 시장의 하락과 함께 메타버스와 클라우드 ETF가 더 하락세를 가져갔고요. 사이버보안 ETF는 시간의 장에서 크게 반등을 했었습니다. 결국 5%에 가깝게 급등을 하면서 마무리를 한 모습이고요. 그럼 현재 주요 ETF들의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글로벌 메타버스 ETF가 마이너스 35% 정도 내려가 있고, 클라우드 ETF는 마이너스 39%, 그리고 사이버보안 ETF도 고점에서 마이너스 11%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다음은 헬스케어와 바이오, 그리고 친환경과 관련된 ETF 종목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성과가 나뉜 것 같은데 이번에는 클린 에너지와 관련된 분야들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희토류와 수소테마 ETF들이 크게 하락을 한 것 같고요. 그럼 상대적으로 고점 대비 하락률이 현재 크게 잡혀있는 ETF들을 살펴보자면 미국 나스닥 바이오 ETF가 마이너스 15% 정도 하락해 있고요. 아리랑 희토류 ETF도 마이너스 17%, 아리랑 수소테마 ETF는 마이너스 21%, 그리고 탄소 배출권 ETF들이 마이너스 15에서 16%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살펴볼 분야는 가치주 ETF와 함께 명품과 배당, 중국, 그리고 미국의 ETF 산업에 투자를 하는 ETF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대체적으로 흐름들이 좋았던 것 같고요. 하지만 명품과 중국의 항생테크 ETF는 좋지 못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미국의 시장에서는 다시 배당주 ETF들이 잠깐 상승하던 것을 멈추고 나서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럼 마찬가지로 고점 대비 하락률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내려가 있는 테마의 ETF를 살펴보자면 명품 테마의 ETF가 마이너스 22% 정도 내려가 있고요. 중국의 과창판 ETF는 마이너스 20%, 그리고 중국의 항생테크 ETF가 마이너스 54% 정도의 큰 하락률을 여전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지난 금요일까지 마무리가 됐었던 국내 시장의 주요 ETF들의 흐름들을 정리를 했는데요. 투자를 하고 있거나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난주에는 다시 시장이 계속해서 내려가기만 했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반대로 조금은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기를 한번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 시장의 변동성은 다시 커진 것 같은데요. 항상 주의를 하시면서도 자신의 투자의 기준에 맞도록 계속해서 좋은 투자를 이어갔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그럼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